안녕하세요, 끌로이앤틱입니다. 오늘은 웨지우드의 재스퍼웨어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미 잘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알면 알수록 더 깊이가 더해져 새롭게 보이는 앤틱 세계죠. 재스퍼웨어 제품들 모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저 예쁘기 때문에 모아요 라기보다 관심 있는 제품들에 대해 하나라도 관련 내용들을 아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웨지우드의 발명품 중 가장 유명한 재스퍼웨어는 수천 번의 실험 끝에 천칠백칠십사 년에 완성되어 이백사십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생산되고 있는 놀라운 컬렉션입니다. 기존의 stoneware에 비해 알갱이가 아주 촘촘하고 소재가 상당히 부드러운 무광질감이 재스퍼웨어의 가장 큰 특징이죠. 재스퍼는 정확히 말하면 stoneware입니다. 천이백에서 천삼백 도에서 장시간 구워낸 후 별도의 유약 작업을 하지 않고 제품들을 완성시킵니다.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찻잔 볼 내부에 유약 처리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액체가 제품에 흡수되지 않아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재스퍼웨어는 색상이 다양한데요. 컬러들을 테스트한 피스들입니다. 재스퍼웨어가 특별한 이유는 필요에 따라 흰색 석기에 다양한 금속 산화물을 첨가하여 여러가지 원하는 컬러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White, blue, green 컬러가 처음으로 개발되었고요. 차후에 라일락, 옐로우, 블랙의 다양한 컬러들이 제작되었습니다. 많은 컬러들 중에 지금도 많이 보실 수 있는 라이트 블루는 웨지우드의 블루라는 표현을 탄생시키며 웨지우드의 시그니처가 되었어요. 다들 아시는 퀸즈웨어가 먼저 개발되었고 이를 이어 재스퍼웨어도 개발에 성공하면서 당시 영국 상류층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죠. 재스퍼웨어 개발 성공 후 처음에는 작은 물건들을 판매하기 시작했지만 천칠백팔십 년대부터는 큰 화병들을 생산했고요. 역시 인기가 많았습니다. 웨지우드는 기업의 스파이 활동을 막기 위해 작업자 중 어느 누구도 재스퍼의 제작 과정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공장을 운영했다고 하는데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이 화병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이거 재스퍼웨어랑 많이 닮았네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유리 화병이 훨씬 먼저입니다. 이 화병을 웨지우드가 보고 똑같이 재현하겠다고 마음을 먹었거든요. 이것은 고대 로마 시대 만들어진 유명한 포틀랜드 화병입니다. 일 세기경 보라색 청색 유리로 제작되었고요. 로마 황제의 무덤에서 발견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언제나 최고 퀄리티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한 웨지우드가 이 화병을 처음 본 후 엄청난 영감과 자극을 받았어요. 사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쳐 수없이 실험하고 실패하기를 반복하면서 드디어 천칠백구십 년에 재스퍼웨어를 이용한 그 유명한 포틀랜드 화병의 완벽한 재현을 성공시킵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 최고로 재현한 것이죠. 디테일 하나까지 아름답게 완벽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 웨지우드의 이름은 더 널리 알려졌고 포틀랜드 항아리는 웨지우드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웨지우드 앤틱 백마크에서 볼 수 있는 항아리가 바로 이 항아리입니다. 친숙하시죠? 그렇다면 재스퍼웨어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돌을 갈아 반죽한 점토를 초벌구이한 후 유약 처리 없이 다시 굽는 과정을 거친 다음 부조를 붙여 만들어지는데요. 부조는 몰딩에 재스퍼 반죽 혼합물을 넣은 뒤 압축하여 제작합니다. 그 다음 전용 도구를 이용해서 몰딩에서 양각 무늬를 조심스럽게 드러낸 후 약간의 물을 묻혀 재스퍼 몸통에 접착시킵니다. 접착이 마무리되면 건조한 후 가마에서 삼십 시간 구워 완성하게 됩니다. 제품의 아름다운 부조들을 볼 때마다 어떤 스토리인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뚜껑 부분의 아름다운 디테일이 참 이쁘죠? 마치 레이스를 둘러놓은 듯 합니다. 뚜껑 하단부에 센스 있는 유약 처리가 보이네요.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부조 디자인 감상하실 수 있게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티팟의 아름다운 부조들은 천칠백육십구 년부터 천팔백삼십이 년까지 웨지우드의 아트 책임자였던 윌리엄 호크우드가 십팔 세기 웨지우드의 여성 디자이너인 레이디 엘리자베스 템플타운의 디자인을 본떠서 만든 An Offering to Peace 장면을 묘사한 것들이에요. 나무와 꽃들, 등장하는 인물들의 표정, 손짓, 옷자락 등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정말 아름답고 섬세합니다. 내부에는 유약 처리가 되어 있어 실사용이 충분하고요. 어제 구워서 나온 도자기 마냥 컨디션이 너무 깨끗해요. 티팟 받침대에 잎사귀 가랜드도 참 멋스럽죠? 받침대뿐 아니라 다른 용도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찻잔의 부조도 같이 살펴보실게요. 블루와 화이트의 조합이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을 전해줍니다. 이 장면은 사랑의 신 큐피트가 젊은 여성의 미래를 예언해주는 Cupid as Oracle 장면을 표현한 것입니다.
또 다른 장면은 승리의 신인 나이키 여신과 투구를 쓴 전사가 있고 중앙에는 아테네 여신의 조각상과 그녀의 상징 중 하나인 뱀이 대좌 주위에 감겨있는 모습인데요. 그리스 신화의 한 장면을 묘사했어요. 소서에는 사랑스러운 큐피드들의 귀여운 장면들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접시는 따로 유약 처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실사용보다는 디스플레이용으로도 적합합니다. 재스퍼웨어의 부조 조각의 다수는 그리스 문학을 바탕으로 신화의 유명한 장면들을 표현했고요. 여성과 소녀들의 실짜는 모습, 또 책 읽기 등 일반적이고 가정적인 모습들을 표현한 제품도 있다는 걸 함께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귀다리 슈가 볼은 쉐입 자체가 멋져서 전시하셔도 너무 좋으시고요. 내부에 유약 처리가 되어 있어 실사용도 가능합니다. 다양한 쉐입의 핀 디시들도 구경하세요. 핀 디시는 사이즈가 작아 전시해 놓으시면 아기자기한 맛이 있어요. 포도덩쿨과 부조가 함께 어우러져 있네요. 부조가 특히 더 아름다워 보입니다.
웨지우드의 Hathaway Rose도 다양한 trinket이 있었는데요. 재스퍼웨어도 역시 그렇습니다. 모양이 여러 가지라 하나둘씩 모으는 재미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퀸즈웨어에서 볼 수 있었던 포도송이 덩쿨이 주렁주렁입니다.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정말 탐스럽죠? 마지막으로 웨지우드의 장인들이 지금도 여전히 제작하는 현대 재스퍼웨어 컬렉션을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blue와 흰색 재스퍼웨어만큼 웨지우드를 잘 표현한 것은 없을 것 같은데요. 웨지우드의 가장 상징적인 소재인 재스퍼웨어로 제작되었고요. 아름다운 꽃무늬와 클래식한 패턴이 특징이죠. 새하얀 blossom이 blue jasper의 독특한 질감 위로 아름답게 펼쳐지네요. 전문 장인이 영국에서 제작 생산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부드러운 밍크 컬러로 아름다운 자연과 심플한 패턴이 특징입니다. 재스퍼 body의 두 가지 색상이 서로 혼합되어 형태를 이루는 독특한 패턴의 화분입니다. 가히 천재 도공이라 불릴 만한 웨지우드의 재스퍼웨어 어떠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